이 중개사법을 고득점을 하면 공인중개사 자격증 합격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과목인 공법, 공법을 사십 점, 그러니까 과락만 넘겼다고 했을 때 중개사법에서 팔십 점 이상 고득점을 하잖아요. 그러면 평균 어차피 육십이 넘으니까
통과를 한 거예요. 그러면 공시세법 육십 점만 넘으면 평균 육십 점이 넘어가는 거죠. 세 과목 합쳐져서. 그래서 합격이나 바꿔집니다. 그런데 가장 쉬운 게 중개사법이에요. 암기법도 쉽고 암기만 잘하면 충분히 고득점을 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어려운 단어도 없고 매년 출제하는 문제들이 반복되죠. 똑같은 게 아니고 그 출제 범위에 해당하는 부분이 매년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암기를 하고 시험 볼 때 문제를 봤을 때 자기가 암기한 부분이 생각이 났다. 그럼 빨리빨리 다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합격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암기법을 많이 외우셔야 됩니다. 예. 거래계약서 기재사항, 당물 대개 인권 조교, 당물 대개 인권 조교, 거래계약서입니다. 일반 표준 계약서가 아니에요. 그냥 거래계약서입니다. 거래계약서. 거래계약서 기재사항, 당물 대개 인권 조교, 당, 거래 당사자 인적사항, 물, 물건의 표시, 대, 대금액, 계, 계약일, 인, 물건의 인도일시, 권, 권리 이전의 내용, 조, 계약의 조건이나 기한이 있는 경우에는 그 조건 또는 기한, 교, 중개대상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해서 당물 대개 인권 조교 꼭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